자, 오늘 이제 5월 16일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제는 이제 류현진 선수가 좀 좋은 모습 보여줬고, 오늘은 또 이제 김하성 선수가 활약을 펼친 하루가 됐네요.
네, 오늘 16일 애틀란타 원정 3차전, 3연전 마지막 경기에서 2번 그리고 3루수로 선발 출전을 했는데요.
네.
5타수 2안타 1타점 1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이 2안타는 모두 2루타였습니다.
맞습니다. 오늘 이제 마차도 선수가 첫 선발 휴식일이었어요. 뭐 대타로 나오기는 했지만 선발 라인업에서는 빠진 첫날이었는데 김하성 선수가 또 3루로 출전했고 또 타순도 2번 타자. 그동안 좀 2번 타자에서 부진했기 때문에 타순 그냥 6번이나 이렇게 내려가지고 그냥 자기 스윙 해주는.
하하.
근데 오늘 잘했잖아요.
그렇죠.
네, 세이블 타점 활약했습니다.
오늘 2번 타자 기용은 성공이었습니다.
네, 사실 앞서서 세 타석에서는 좀 침묵을 했습니다. 뜬공, 그리고 루킹 삼진, 스윙 삼진으로 물러났었던 김하성 선수인데 뭐 결승 타점이 됐었던 연장전 한방, 그 앞서서 8회에 이 2루타 요 상황부터 저희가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이 3대3 동점 상황이었었는데요. 8회 초 1사 주자 없는 상황에서 2루타를 때려냈었는데 타구 속도도 107마일이 넘었고요. 발사 각도가 18도인 게 약간 아쉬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담장을 직격하는 2루타가 됐는데 발사 각도 좀만 더 높았으면 이거 넘어갈 수 있는 타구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트루이스트 파크의 그 좌익수 쪽 담장이 살짝 낮기 때문에 기대를 해봤는데 아쉽게도 2루타가 됐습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자, 이후에 호스머 타석에서 김하성 선수가 좀 아쉬운 장면이 있었습니다. 3루 쪽 이 도루를 노리다가 이 민터 선수의 견제로 득점 기회가 무산이 됐었는데 사실 이 장면만 봤을 때는 역적이 될 뻔한 거예요. 이 2루타 치고 나가서 득점 기회를 사실 이제 이 견제에 걸렸다는 게 좀 아쉬웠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 좌완 투수인 민터를 상대로 굉장히 공격적으로 이제 리드폭을 가져갔었는데 민터가 공을 던지기도 전에 움직였어요. 그러면서 이제 포수한테 들키고 말았고 그게 결국 견제사로 이어졌습니다.
예, 뭐 흐름에 찬물을 끼얹을 수 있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결국에는 이 연장전에서 한 방 때려내면서 자기가 또 이 경기를 해결한 해결사 김하성 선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3대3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던 연장 11회 초였는데 무사 2루 상황이었죠. 이 승부치기니까 선두타자로 나서서 크로넨워스를 홈으로 불러들이는 적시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
주자 2루에 놓고 치니까 네. 맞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 주루 플레이, 아까 이제 도루자는 있었지만 이제 주루 플레이에서 빛난 김하성 선수의 센스였는데 이 3루까지 진루한 다음에 프로파 선수의 2루 땅볼 때 홈으로 파고들더라고요.
그렇죠. 이 역전 점수도 만들어낸 김하성 선수이지만 전 오늘 경기의 김하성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홈을 이렇게 파고드는데 사실 송구가 살짝 높긴 했었지만 뱅뱅 타임이었거든요. 거의 동타임인 상황에서 왼팔로 이제 홈플레이트를 찍으려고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오른팔로 바꿔서 이제 홈플레이트에서 멀어진 거죠.
<laughs>
그러니까 포수가 공을 받고 태그를 할 때 최대한 멀리 가도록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세이브를 유도하기가 쉬웠잖아요.
그래요. 그쵸? 맞습니다.
예.
태그를 피해서 홈을 터치하는 이 센스 있는 플레이, 이런 주루 플레이까지 또 선보여줬고, 오늘 또 이제 3루로 나선 3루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이 있었습니다.
음, 음, 음,
5회 말 2사 1, 2루 이 상황에서 라일리 선수의 좀 까다로운 땅볼을 부드럽게 처리하는 모습까지 굉장히 공수주 3박자가 완벽한 경기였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이게 더 돋보이는 이유가 이번 3연전에서 양 팀의 수비가 진짜 개판 5분전이었습니다. 기록된 실책이 5개지만 실책성 플레이 더하면은 제가 중계 다 했잖아요.
네.
자, 한 3개는 더 해야 돼. 그 정도로 수비가 안 좋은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3루수로서도 안정적인 수비를 펼쳐줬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김하성 선수가 타석에서 활약했었던 1차전 그리고 이제 3차전은 승리로 장식이 됐고 또 침묵했던 2차전은 패배를 했으니까 김하성 선수의 활약 여부가 이제 팀 승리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또 영향력이 좀 커졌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3경기 중에서 2경기를 김하성 선수가 어쨌든 이긴 경기에서는 무조건 결승타를 때려냈으니까 뭐 정말 클러치 능력이 대단하다고 할 수 있겠고요.
네, 자 오늘 이제 김하성 선수 5타석 소화를 하면서 드디어 이제 규정 타석에 진입을 했습니다.
음,
4홈런 16타점, 타율은 2할 3푼 3리, 아직은 조금 더 올려야 되겠습니다만 OPS가 0.766입니다.
음,
이게 OPS 7대 많이 좀 그렇게 잘 친다고 할 수 없지 않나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만 아니죠?
음. 그렇죠. 내셔널리그 기준으로 했을 때 유격수 규정 타석을 채운 유격수 기준으로 했을 때 1위 기록입니다. 그러니까 윌리 아다메스 선수와 7669로 동률인데 팬그래프에서 이제 sorting을 해볼 경우에는 김하성 선수가 살짝 위에 있거든요. 이거는 모단위에서 김하성 선수가 살짝 앞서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습니다. WRC 플러스로 봤을 때도 124, 이게 내셔널리그 유격수 1위니까 이 평균보다 24% 잘 치고 있다.
음,
이 수비도 잘하지만 공격에서도 공격형 유격수라고 불러줘도 무방한 그런 상황이 좀 된 것 같습니다.
음. 알아두셔야 될 게 지금 메이저리그는 역사상 유례없는 투고타저 시즌 중 하나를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2014년 이후로 이렇게 평균 자책점이 낮은 시즌이 또 없었어요. 그 정도로 이제 타구도 안 뻗고 타자들의 성적이 안 좋은 가운데서도 김하성 선수가 굉장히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 홈 7연전 있을 때 불운이 좀 많이 있었잖아요. 좀 잘 맞은 타구도 야수한테 잡히거나 아니면 정면으로 가거나 이런 상황이 있었는데 이 최근 현지 언론에서도 김하성 선수의 불운을 좀 조명을 했었습니다.
음. 그렇죠. 11경기 연속으로 홈런이 침묵했는데 계속해서 강한 타구를 만들어냈다. 이 말을 이제 애틀란타 원정 1차전 전에 했었죠.
네, 이 김하성 선수도 매일 근데 이런 일이 일어난다.
음,
홈런이나 최소 안타가 될 상황들이 있었다. 근데 그럴 때마다 코치들이 내가 잘하고 있어 킴, 지금처럼 계속한다면 결국 좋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라는 얘기 하고 나서 바로 다음 경기에 3런 홈런으로 홈런 침묵을 씻어낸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음, 그렇죠. 김하성 선수의 타구 속도는 이 시즌 초반에 저희가 몇 번 말씀드렸었죠. 팝 플라이가 나오고 있긴 하지만 이거는 어퍼 스윙을 통해서 타이밍을 맞추는 과정이다. 이제 좋아질 것이다.
네.
이런 말을 했는데 그 때문에 아직까지 평균 타구 속도는 안 나오고 있지만 이 배럴 타구, 그러니까 장타가 될 만한 타구들은 확실히 늘어난 김하성 선수입니다.
그래요. 지난해 이제 4.5%에서 올해 오늘 경기 전까지 11.6%였고 지난해 9개, 올해 벌써 8개인데 오늘 경기 반영이 되면은 뭐 이거 동률이 되거나 더 많이 배럴 타구로 이미 넘어선 그런 상황이 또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그 담장 직격한 2루타, 이거 배럴 타구거든요.
음.
이것까지 포함했을 때는 벌써 지난해만큼 배럴 타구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이 홈과 원정의 성적 격차가 좀 너무 심해가지고 아니 펫코파크에서는 이게 왜 이렇게 운이 없을까? 혹은 이제 안 맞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이유는 그냥 운이 없었어요.
음,
예를 들면은 펫코파크에서 가장 깊숙한 곳을 향한 타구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타구 속도도 100마일에 육박하고 안타 확률이 80% 넘는 타구들이 잡히는 경우들이 종종 있었거든요. 이런 것도 홈구장인 펫코파크가 투수구장인 영향도 있겠지만 계속 치다 보면요, 타구 방향이 항상 이 야수 정면으로 가거나 이렇게 구장 가장 깊은 데로 날아가지 않아.
그쵸. 계속 재수할 필요는 없다.
결국에는 반등에 성공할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필라델피아와 자이언츠 이제 원정 또 6연전이 앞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김하성 선수가 원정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고 그 다음에도 또 홈에서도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SNS에도 이 파드레스 공식 이제 트위터에 클러치 킴이라는 제목으로 이제 적시타 영상이 또 업로드가 됐더라고요. 김하성 선수가 이제 클러치 킴으로 불리는 이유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가 오늘 MLB에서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득점권 성적이 17타수 7안타, 홈런 하나가 있고요. 12타점에 타율이 4할 1푼 1리입니다.
야,
OPS도 1.230.
음.
굉장히 높아요.
아, 지금 이제 뭐 이 찬스가 왔을 때 오히려 더 강해지는 김하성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별명이 또 새로 생긴 것 같습니다.
타티스 주니어가 돌아온다고 하더라도 주전 유격수를 김하성 선수가 계속 차지하고 타티스 주니어가 외야로 갈 수 있을지, 사실 이건 타티스 주니어의 의사에 달려있어요.
그쵸. 자기가 유격수 뛰고 싶다 하면 그냥 유격수 박아놓을 수밖에 없죠.
지난해 풀타임 소화하지도 못했는데 내셔널리그 홈런왕을 차지한 선수를 김하성 선수가 어떻게 이겨요?
그치.
그것도 12년 계약을 맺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음.
12년 계약이 남아있는 선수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타티스 주니어가 유격수로 가고 싶으면 가는 건데 지금 김하성 선수는 마차도, 호스머, 다음에 김하성 선수가 OPS, WRC 플러스 모든 공격 지표가 세 번째로 좋은 선수인데 지금 김하성 선수를 왜 뺍니까?
네. 그치.
크로넨워스가 부진하니까 크로넨워스를 뺀다던가 크로넨워스가 외야로 간다던가 아니면 다른 선수들을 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외야로 간다던가. 뭐 선발 출전을 걱정하거나 혹은 이제 김하성 선수의 벤치행을 걱정할 상황은 전혀 아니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죠.
그럼요. 그리고 현지에서는 이 타구 지표 관련해서 굉장히 중시 여겨요. 이 샌디에고 코치진들이 단순히 김하성 선수의 이 사기 진작을 위해서 한 말이 아니라 결국에는 타구가 좋은 타구 계속 나오면은 타율이 낮더라도 이 선수를 믿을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김하성 선수는 앞으로 더 성적이 좋아질 선수이기 때문에 라인업에서 빠질 일은 확실히 없습니다.
맞습니다. 어쨌든 이제 샌디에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22승 13패, 다저스가 오늘 이제 연패를 탈출하면서 21승 12패가 됐고요. 이 뭐 게임 차는 없지만 승률에 있어서 조금 뒤지더라고요. 지금 선두를 바짝 추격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음. 순간적으로 1위가 됐었어요. 다저스 경기 끝나기 전에 됐었는데 다저스가 럭스의 끝내기 안타로 이기면서 다시 7리 앞서 있는데 승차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든 뒤집을 수 있고요.
네.
여기까지 샌디에고 오기까지 뭐 선발 투수들의 호투도 있고 호스머 마차도의 활약 당연하지만 김하성 선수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타티스가 복귀할 때까지 또 어떻게 버티느냐가 올 시즌 샌디에고의 정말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김하성 선수가 그 역할을 정말 잘해줬다. 그리고 이제 타티스가 돌아와서도 이제는 주전 한 자리를 충분히 차지할 수 있을 만한 활약을 펼치고 있다라는 점으로 저희가 오늘 방송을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경기 이제 김하성 선수의 활약에 대해서 한번 짚어드렸고요. 또 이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뭐 김하성 근데 지금 뭐 못하는 거 아닌가요? 또 오늘 또 보니까 어디 보니까 지금 트레이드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샌디에고가 지금 가을 야구 가려고 지금 아등바등 노력하고 있는 팀인데 팀 내 3위 타자를 왜 팝니까? 지금 상황에.
그렇죠. 아,
전혀 이제 가능성이 없는 얘기니까 지금 저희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 계시면 또 댓글로 한번 이런데 저런데 한번 또 얘기해 주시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또 내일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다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